김대호티비의 상업등기법 및 법무사시험 대비 주식회사의 이사 퇴임 등기 절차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일 번 이사의 사임을 증명하는 서면에는 인감증명법에 따라 신고한 인감을 날인하고 그 인감증명을 첨부하거나 그 서면에 본인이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였다는 공증인의 인증서면을 첨부하여야 한다. 이 번 이사가 임기 만료로 퇴임함과 동시에 동일 직위에 재취임하는 경우를 등기 실무상 중임이라고 하는데, 이사가 임기 만료 직전에 주주총회에서 다시 이사로 선임되고 그 임기 만료 전에 취임을 승낙한 경우에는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됩니다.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되며 하는 게 맞는 문장이지, 임기 만료일이 중임일이 된다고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되어 그날부터 이 주 이내에 이사의 중임으로 인한 변경 등기를 신청하여야 한다. 자, 삼 번 주주총회 결의에 의하여 이사를 해임하고 그 이사의 퇴임 등기를 신청할 때에는 공증인의 인증을 받은 주주총회 의사록을 첨부하여야 한다. 자, 사 번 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회사는 회생계획에 의하여 기존 이사 중 유임하게 할 자가 있는 때에는 회생계획에서 그자와 임기를 정하는데, 회생계획에서 유임할 것으로 정하지 아니한 이사는 회생계획에 인가된 때 해임된 것으로 본다. 자, 오 번 이사와 회사의 관계는 민법의 위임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기 때문에 이사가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경우에는 위임계약이 종료되어 당연히 퇴임한다. 자, 다음은 주식회사의 이사 퇴임에 관한 등기 절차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일 번 이사의 사임을 증명하는 서면에는 인감증명법에 따라 신고한 인감을 날인하고 그 인감증명을 첨부하거나 그 서면에 본인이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였다는 공증인의 인증서면을 첨부하여야 한다. 이 번 이사가 임기 만료로 퇴임함과 동시에 동일 직위에 재취임하는 등기를 등기 실무상 중임이라고 하는데, 이사가 임기 만료 직전에 주주총회에서 다시 이사로 선임되고 그 임기 만료 전에 취임을 승낙한 경우에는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됩니다. 만약에 임기 만료일이 중임일이 된다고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되어 그날부터 이 주 이내에 이사의 중임으로 인한 변경 등기를 신청하여야 한다. 자, 삼 번 주주총회 결의에 의하여 이사를 해임하고 그 이사의 퇴임 등기를 신청할 때에는 공증인의 인증을 받은 주주총회 의사록을 첨부하여야 한다.
사 번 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회사는 회생계획에 의하여 기존 이사 중 위임하게 할 자가 있는 때에는 회생계획에서 그자와 임기를 정하는데, 회생계획에서 위임할 것으로 정하지 아니한 이사는 회생계획에 인가된 때 해임된 것으로 본다. 오 번 이사와 회사의 관계는 민법의 위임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기 때문에 이사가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경우에는 위임계약이 종료되어 당연히 퇴임한다. 자, 다음은 주식회사의 이사 퇴임에 관한 등기 절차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립니다. 자, 일 번 이사의 사임을 증명하는 서면에는 인감증명법에 따라 신고한 인감을 날인하고 그 인감증명을 첨부하거나 그 서면에 본인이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였다는 공증인의 인증서면을 첨부하여야 한다. 이 번 이사가 임기 만료로 퇴임함과 동시에 동일 직위에 재취임하는 경우를 등기 실무상 중임이라고 하는데, 이사가 임기 만료 직전에 주주총회에서 다시 이사로 선임되고 그 임기 만료 전에 취임을 승낙한 경우에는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된다는 게 맞는 문장입니다. 만약 임기 만료일이 중임일이 된다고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주주총회일이 중임일이 되어 그날부터 이 주 이내에 이사의 중임으로 인한 변경 등기를 신청하여야 한다. 자, 삼 번 주주총회 결의에 의하여 이사를 해임하고 그 이사의 퇴임 등기를 신청할 때에는 공증인의 인증을 받은 주주총회 의사록을 첨부하여야 한다. 자, 사 번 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회사는 회생계획에 의하여 기존 이사 중 위임하게 할 자가 있는 때에는 회생계획에서 그자와 임기를 정하는데, 회생계획에서 위임할 것으로 정하지 아니한 이사는 회생계획에 인가된 때 해임된 것으로 본다. 자, 오 번 이사와 회사의 관계는 민법의 위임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기 때문에 이사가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경우에는 위임계약이 종료되어 당연히 퇴임한다. 자, 이상 주식회사의 이사 퇴임에 관한 등기 절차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참고로 김대호티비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티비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세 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일 차, 이 차 합격반, 법무사 일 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 티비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